이렇게 공연을 꼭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명인부 대통령 대상을 전체 대상을 받은 이은혜님이 오늘은 MR을 통해서 배 띄워라를 열창하겠습니다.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은혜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립부산국악원의 이은혜입니다. 네. 앞서서 저를 이렇게 너무 훌륭히 자꾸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뒤에서 민망했는데 오늘 이렇게 벌써 여기 제가 몇 번째 온지 모르겠어요. 꽤 많이 왔는데요. 올 때마다 너무 마음 힐링하고 가는 것 같네요. 오늘 이 치유정 이렇게 생긴지 저는 몰랐거든요. 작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렇게 오니까 또 너무 멋지고 여기에서 보는 이 스페이스 나무의 모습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노래를 함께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과. 배 띄워라 부르기 전에 너영나영이라는 곡을 부를 텐데요. 혹시 너영나영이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laughs> 역시. <laughs> 네, 그 제주도 방언이에요. 너랑 나랑 해서 아기자기한 가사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너영나영 하고 그리고 이후에 배 띄워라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 흥이 나시면 이렇게 굳어 계시지 마시고 이 좋은 공간에서 같이 일어나셔서 춤추셔도 좋고요. 박수 쳐주셔도 좋고 또 추임새 많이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영나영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 너영 나영 두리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 일락서산에 해는 뚝 떨어지고요. 월출 동령엔 달이 솟아온가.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아, 저 달은 둥근 달 산 넘어가고요. 이 몸은 언제면 님 만나가나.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한라산 올라갈 때 누이 동생 하더니 백록담 올라가니 신랑같이가 되겠네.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 참사랑이로구나. 감사합니다. 호응이 생각보다 적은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기분 좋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까 연주하신 분들 보셔도 너무 연주가 아름답고 또 이렇게 미모 또한 다 훌륭하시잖아요. 저 또한 그렇지 않나요? <laughs> 참 민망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앞을 보시면 또 연주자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너무 훌륭하신 분들인데요. 또 뒤를 잠깐 보시면 지금 불이 다 들어와서 너무 아름다워요. 그렇죠? 여기도 정말 훌륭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여름 또 겨울에도 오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구분 없이 가끔 차 마시러 오고 찾아오곤 한답니다. 언젠가 또 이 자리에서 <laughs> 저랑 같이 노래 이렇게 흥겹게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조금 고대하면서 마지막으로 배 띄워라 불러드리겠습니다.
배 띄워라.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을 언제나 기다리자. 우리 가겠니 이제가 아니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히야 번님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없으면 물을 젓고 바람이 불면 노를 불자. 장사하냐 언니네들 앉아서 기다리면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 아, 우시죠? 자연스럽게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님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 불지 언제나 기다리랴. 우리 내가 맞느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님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없으면 물을 걷고 바람이 불면 덫을 울리자. 언니네들 앉아서 기다리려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감사합니다.